안녕하세요, 히키입니다. 오늘 할 것은 피아노타일 투 이 편. 강. 아, 뭐야, 내 걸려. 도전. 가라, 가라, 히로비. 이게 바로 네 제값이다. 너 제값을 완전히 위협하고 있다고. 아, 뭐야, 씨. 다시 도전. 다시 도전.
왜 이렇게 못하냐?
뭐 상관이야? 봐봐, 잘하잖아, 형.
형보다 못하는데?
아니야, 나 잘해. 형보다는 백 배 정도 더 잘해.
진짜.
<laughs> 진짜 잘하지. 아!
형이 보여주지.
안 돼. 형이 안 된다고. 형이 하네. <coughs> 아, 숨 막혀 죽겠어. 야!
색깔 이상하게 나오는 거 꽉 누르면 되지?
어?
색깔 이상하게 나오는 거 꽉 누르면 되지?
어. 꽉 누르면 돼. 에이, 못하네, 나보다. 아, 못하네, 나보다.
아, 니보다 점수 높은데?
아니야, 나는 육 점 육칠일이잖아. 아!
<laughs> 내가 더 높아!
<laughs> 내가 더 높아. <laughs> 내가 더 높아.
응, 제대로 보여줄게.
<laughs>
잘 봐. 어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야, 쯔쯔쯔쯔. 아, 형, 나 하트만 소비하고 있잖아.
아!
아! 너무 못한다, 형. 형 진짜 못하죠. 아유. 나는 엄청나게 못해요. 몇 배 천대도 아니 일억 배 더 못합니다. 보세요. 저 이렇게 잘하는 실력을 형 같은 건 그냥 꺾어버린다. 집중을 해야 돼요, 이 게임은. 봐라, 나의 엄청난 폭풍 같은 실력을. 아이고, 괜찮아. 신기록 해자. 아, 아, 아. 어, 뭐야지? 뭘까요? 철부다. 와, 비오는 것 봐. <laughs> 아, 나도 좋다. 자, 제가 한 번 더 방송을 끊겠습니다. 이겼어. 제 신기록 한번 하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. 뚜루뚜루뚜뚜. 버터도 이거 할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신고 못했네요. 자, 여기에서 방송을.